몰래온 손님 중랑대건 산지에서 강연을 해주셨던 더불어민주당 우상호 국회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우리 중랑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때문에 걱정들 많으신데 어, 올해 초에는 반드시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믿고요. 당원 동지들, 지지자 여러분들이 문재인 대통령 잘 도와주시고 우리 박홍근 의원님 잘 도와주시면 만사 형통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저 우상호 위원장님, 우상호 위원장님, 예, 너무 저 짧게 인사말만 하셔가지고.
네네. 아니 뭐 새해 인사인데 뭐.
<laughs> 예, 어, 자가격리 중이시죠?
<laughs> 네, 지금 자가격리 이제 내일 한 이틀 후면 이제 풀립니다. 네.
아, 이제 벌써 십이 일 되신 거네요.
네네.
뭐 보니까 그 자가격리 하시면서 뭐 집에서 그 생신도, 생일도 맞이하시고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일을 많이 겪으셨던데, 그리고 어, 뭐 올해 지금 큰 포부를 갖고 지금 저 열심히 준비하고 계신 것 같은데, 어, 뭐 뭐랄까 올해 우리 이제 당원들한테 그래도 어, 또 우리 팀 연결되는 분들 다 우리 주요 핵심 당원들인데, 그래도 좀 우리 민주당원으로서 올해를 좀 어떻게 살아가자, 또는 올해가 어떤 의미다, 이런 걸 좀 한마디 더 보태주시면 어떨까요?
<laughs> 네네. 네네. 저 잘 아시는 것처럼 <clears throat> 올해는 사월 달에 어, 서울시장 재보궐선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 달에는 또 저희 당 전당대회가 있고 원내대표 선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칠월에서 팔월이면 대통령 후보 경선이 시작될 것입니다. 올해는 어, 정치 일정이 굉장히 많은 해입니다. 아, 지금 대통령 지지율도 하락하고 있고 어, 당도 굉장히 지금 혼란스럽고 위기의 에, 초기 징후가 보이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당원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어, 서울시장 선거부터 승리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 있는 선거를 이겨야 그 한 해의 기운이 새롭게 시작될 수 있습니다. 제가 서울시장 후보 경선에 나섰는데요. 당원 동지 여러분들, 우리 저 이 선거를 승리하기 위해서 다 함께 힘을 좀 모아주시고 이번 서-, 시장 선거를 이겨야 내년도 대선까지 이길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우리 모두의 힘을 합쳐서, 어, 올 한 해 지금 우리 눈앞에 와 있는 여러 어려움을 헤쳐나갈 것을 여러분들에게 제안하고 싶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 바쁘신 와중에도 중랑구을 당원을 위해 참석해 주신 우상호 의원님께 힘찬 큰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천이십 년 당원 여러분께서 보내주셨던 열정처럼 이천이십일 년 한 해에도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 코로나십구도 이겨내고 사월에 있을 서울특별시장 재보궐선거의 필승 압승할 수 있도록 함께 나아갑시다. 어, 큰 박수와 함께 손을 흔들면서 이상으로 중랑구을 기업인의 온라인 신년 인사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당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